고대 그리스 뭐 파르테논 신전 뭐 이런 데 보면은 그 철학자들이 되게 많죠. 아, 철학자들이 왜 많을까요? 철학자가 뭔지 아세요? 철학자? 어떻게 하면 인간이 행복하게 살까? 뭐 이런 거 연구하신 분들이잖아. 철학자가 왜 많을까요? 잘 살았기 때문에 철학자가 많은 거예요. 잘 살았기 때문에. 배가 따뜻하고 잘 먹고 잘 살았기 때문에, 그리고 평화가 오랫동안 지속이 됐기 때문에 그 공부를 할 수 있었던 거예요. 여러분 집안이 평화롭지 못하면 공부하기가 굉장히 힘듭니다, 사실은요. 예, 가끔 뭐 이렇게 개천에서 용난다는 것도 있지만 되게 굉장히 힘들어. 집안이 평화롭지 못하면 공부하기가 힘들어요. 그러니까 평화가 몇 년간 지속되고 몇십 년간 지속돼야지 공부를 할 수 있고 철학을 연구하게 되고 지식을 쌓을 수가 있는 거예요, 여러분. 이해되셨죠? 그렇죠? 근데 지금 우크라이나 전쟁하고 있죠. 그러니까 전쟁터야. 철학이 있을 수가 있어요? 내가 안 죽이면 내가 죽는데? 어떻게 저기서 철학이 존재하고 어떻게 공부가 존재할 수가 있어요?